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일할 사람 구한다고 했어요. 아, 전과자도 입에 풀칠은 해야 되잖아요. 먹고 살려고 그랬어요. 전과 숨긴 건 잘못했는데 가족같이 일한다고 해서. 근데 이미 가족은 개뿔. 밥은 고사하고 오줌 누는 시간도 없어요. 고객 만족도 낮게 나왔다고 반성문 쓰게 하고 한 군데서 좀만 오래 걸려도 계속 쪼아대고. 지금은 영업도 해야지 주말도 없어요. 토요일 일요일도 막 굴려요. 그렇게 죽어라고 시키고서는 월급 얼마 주는 줄 아세요? 오죽하면 제가 월세가 밀렸겠냐고요. 아이, 검사님! 검사님, 저요. 저 진짜 마음 잡고 살려고 그랬어요. 저 애 아빠예요. 검사님, 제가 애가 있다고요. 애 엄마는요, 걔는, 걔는 낳기만 했지 아무것도 몰라요. 제가 봐줘야 돼요. 어, 저 아니면 아무도 없어요. 저 진짜요. 애 키우면서 정말 잘 살아보려고, 애 하나만큼은 정말 잘 키우려고 저 진짜 마음 먹었어요. 네. 사람 죽은 거 보고서도 솔직히 그거 욕심낸 건 정말 잘못했는데요. 저 아니에요. 저 진짜 아니에요. 아니, 사람이 어떻게 사람을 죽여요? 검사님, 검사님. 아, 나, 나 죄 없다고요!